경금은 명리학에서 강하고 단단한 금속을 의미합니다. 경금은 매우 견고하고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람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제 경금이 여러 상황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떻게 표현되는지 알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1. 수원의 역할. 경금은 봄과 여름의 수원의 역할을 하여 수생목과 목생화를 돕습니다. 이는 경금이 자연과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봄에는 경금이 지식을 통해 나무를 키우고 여름에는 사회 적응력과 경영 능력까지 돕습니다. 특히 하지부터 처서까지는 경금이 수생목과 목생화를 도와 이익을 창출하고 마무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봄철에 경금이 지나치게 강하면 냉해나 우박과 같이 나무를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식에만 치우쳐 사회적 능력을 기르지 못하는 상황과도 비슷합니다. 반대로 여름철에 경금이 지나치면 세상을 너무 많이 보고 뒤로 물러서며 안전한 직업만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만약 여름에 경금이 부족하면 꾀를 부리며 안정된 직업보다는 프리랜서와 같은 비정착적인 삶을 살게 됩니다. 2. 재련과 능력 발휘. 경금은 정화불의 기운나 병화 더 강한 불의 기운을 통해 재련되며 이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합니다. 정화로 재련되면 부와 기술력을 얻고 병화로 재련되면 사회적 어려움을 해결하며 큰 공을 세우게 됩니다. 이러한 재련 과정을 통해 경금은 능력을 향상시키고 그 결과로 개인적 성취나 공적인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3. 벽갑과 정리. 경금은 나무를 자르고 정리하는 벽갑의 역할을 합니다. 이는 크게 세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째, 정화를 위해 나무를 자르는 인화를 위한 벽갑입니다. 둘째, 나무가 지나치게 무성할 때 가지를 잘라내는 절지입니다. 셋째, 나무를 솎아내는 간벌입니다. 벽갑은 경금이 환경을 정리하고 불필요한 것을 제거하여 더 나은 성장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경금은 벽갑 과정을 통해 산업재료를 제공하고 종이와 인쇄술, 건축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절지와 간벌을 통해 음지에 숨은 것을 찾아내고 범죄자를 단속하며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러한 경금의 활동은 경찰이나 의사와 같은 직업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4. 차가운 성질 눈과 서리. 경금은 눈과 서리처럼 차갑고 단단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깊이 있는 연구심과 응축된 힘을 나타냅니다. 겨울철의 경금은 만년설이 녹아내려 수생목을 돕듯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경금은 탐험가나 모험가처럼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고 연구와 성찰을 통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사람들과 비슷합니다. 경금이 차가운 성질을 유지하면서도 따뜻한 배려심을 갖춘다면 이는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경금은 자신의 강인함을 바탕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사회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차가운 성질이 지나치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경금이 가진 잠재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5. 완고한 경금. 경금은 때로는 지나치게 완고한 성질을 보일 수 있습니다. 토가 부족할 때 경금은 지혜로움을 발휘하지 못하고 완고함만 드러내며 토가 지나치게 많을 때는 세상과 타협하는 것을 무의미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경금은 자신의 완고한 성향을 다스리고 필요한 경우에는 유연하게 타협할 줄 아는 지혜를 길러야 합니다. 경금이 습한 토와 만나면 내면이 우울해질 수 있으며 이러한 우울함은 경금이 자신의 행동을 제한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경금이 깨끗한 물과 만나면 귀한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경금은 자신을 둘러싼 환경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으며 그 환경을 어떻게 관리하고 조절하느냐에 따라 경금의 진가가 발휘됩니다. 결론. 경금은 강하고 단단한 금속으로 다양한 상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경금은 수원의 역할을 하며 재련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벽갑을 통해 환경을 정리합니다. 또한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지만 그 속에서 깊이 있는 연구와 성찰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경금은 완고한 성향을 다스리고 환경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함으로써 자신의 진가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경금은 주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스스로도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